자, 그랜저IG 하이브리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후에 이상한 걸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 보통 이제 운전 중에 통화를 할 때 이게 지금 핸드폰하고 내비는 블루투스로 연결돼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돼 있다는 표시입니다. 여기 블루투스로 연결돼 있어서 이제 전화를 하고 싶을 때는 보통은 이제 여기 운전석에 여기 전화 버튼을 누르죠. 전화 버튼을 누르면 여기가 이렇게 전화 화면으로 오는데, 보통 최근 통화 목록이 있어서 그걸 클릭해서 통화를 했었는데 지금 그게 사라졌습니다. 사라졌고 뭐 이게 다 사라졌어요. 이게 전화번호부도 없고, 전화번호부도 전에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 되면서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알아봤더니 이게 프라이버시 모드가 디폴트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냐면 여기 메뉴가 있는데요. 메뉴에 보면 이 프라이버시 모드라고 해서 얘가 정보를 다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라이버시 모드를 딱 없애면 이렇게 전에 통화했던 통화 내역이 뜹니다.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다른 메뉴들도 이제 꽉 차 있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잘 사용하는데, 여기 통화 버튼을 눌러서 여기 전화번호 나오면 이 통화 버튼을 딱 누르면 이게 전화했던데 이게 집인데요. 집에 전화가 되고 또 이렇게 누르면 전화가 됩니다. 바로 계속 누르면 전화가 됩니다. 그리고 근데 이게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다시 이게 전화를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혹시 내비 업데이트 하신 분 중에 전화 기능, 블루투스로 전화 기능을 쓰실 때 전화 목록이, 통화 목록이 없다 그러면 메뉴에서 프라이버시 모드를 체크된 거를 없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